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과 측량할 수 없는 은혜가 여러분 삶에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노인에게 아들 셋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아들 세 명이 골프를 치러 갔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진지하게 신중하게 치는지 뒤에 사람들이 밀려서 기다릴 만큼 그렇게 아주 신중하게 골프를 치는 거예요. 뒤에 팀들이 생각할 때, 야, 저 사람들 얼마나 큰 돈 내기를 하느라고 저렇게 천천히 치고 신중하게 칠까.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되어져서 그늘에서 쉴 때에 뒤에 팀이 앞에 세 아들 도와주었던 캐디, 골프장에 도와주는 캐디에게 물었어요. 아니, 돈을 얼마나 걸었길래 저렇게 신중하게 진지하게 치느냐고. 그랬더니 이 캐디가 하는 말, 예, 이 골프 내기에서 진 놈이 아버지를 모셔야 한대요. 거기 한 줄 덧붙였어요. 자식 키워서 뭐 하나. 어버이날 되어지면 다 우리들은 다 고개가 숙여져요. 그런데 오늘따라 웬일인지 전모 권사님이 이 꽃을 갖다 주는데 비교해 보니까 다른 데보다 더 커요. 이게 왜 이렇게 큰지, 무겁고 툭 튀어나오고. 갑자기 생각하는 게, 가끔 북한 그 영상을 보면은 북한 장성들이 앞자락에다 훈장을 쫙 이렇게 했잖아요. 무슨 공로를 그렇게 세웠다고 앞자락에다 수십 개를 덜렁덜렁거리고 다니는 게 꼴 보기 싫어가지고, 야, 저것들 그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이걸 걸고 올라니까 그 생각이 나더라니까는요. 여러분, 효도에 대한 말씀, 참 난감한 말씀을 1년에 한 번씩 제가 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 이 넉 절에 걸친 말씀을 잘 풀어보면 이겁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곧 내게 생명을 준 아버지에게, 부모에게 청종하고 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귀 기울여 듣고, 내 늙은 어미, 이제 나이가 많이 든 어머니에게 경히 여기지 말라. 이 말은 경홀히 여기지 말라, 멸시하지 말라, 경멸하지 말라, 업신 여기지 말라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경히 여기지 말라라는 말은 다른 말로 공경하라 이 말이지요.
요 22절 말씀 한 절 말씀은 이거예요. 너를 낳은 부모님에게 그 말씀을 잘 듣고 공경하라, 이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23절 진리를 사되 팔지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이 말씀은 진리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인데 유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부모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대로 자녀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했어요. 신명기는 그것을 더 잘 가르쳐주고 있고요. 그래서 철저하게 이스라엘의 부모들, 유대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특별히 그 무릎에 앉혀놓고 끊임없이 성경 말씀, 특별히 율법을 중심으로 한 이 말씀을 계속 가르치는 거예요. 이게 지혜의 말씀이다. 그리고 이 성경 말씀으로 훈계하고 이 성경 말씀을 잘 깨달아야 명철을 얻을 수 있다라고 끊임없이 부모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의 그런 모든 인성과 사회생활을 바르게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그 부모가 얼마나 그 자녀에게 가르쳐 주었느냐에 판가름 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잘 들어라. 그렇게 되어지면 의인의 아비, 여기서 말하는 의인이 뭘까요? 이 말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말씀대로 잘 순종하고 부모를 공경하고 귀히 여기는 그런 자녀는 부모를 크게 기쁘게 한다. 그런 부모는 크게 즐거워할 것이다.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고 부모님 말씀 잘 듣고 공경하면 그 부모가 당연히 즐겁고 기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지혜로운 자식, 현명하고 총명한 그런 자식을 낳은 부모는 그 자녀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로다, 기뻐한다라는 말씀이에요. 25절 보세요. 그러니 어떡하라고? 결론은 뭐예요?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이 말은 다른 성경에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부모로 하여금 자부심을 느끼게 하라. 효도에 대해 압축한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뭐 우스갯소리로 지은 건지 사실을 갖다가 각색한 건지 모르지만 형제간에 피 튀기게 골프 내기를 해가지고 누가 부모를 모셔야 되느냐, 이것 때문에 서로 안 모시려고 안간힘을 쓰는 이런 시대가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불효라는 것도 시대에 따라서 보는 관점이 달라졌어요. 제가 어디 글을 보니까 저쪽 인천 쪽에 송도 신도시라는 국제도시라고 가지고 아주 삐까번쩍한 도시가 있어요. 거기에 맘카페, 엄마들이 모이는 카페 글을 보니까 신불효 그랬어요. 그래서 첫째는 치아 교정. 요즘 치아 교정들 많이 하잖아요.
둘째, 드림렌즈. 드림렌즈가 정확하게 모르는지 자주간 뭐 아이들 끼는 렌즈인 것 같아요. 셋째, 성장주사. 그러니까 요 세 가지가 불효의 조건이라는 거예요. 어린 불효자 그래가지고 나와 있는 거예요. 치아 교정하는 자녀는 불효, 첫 번째. 두 번째는 드림렌즈 끼겠다고 졸라대는 자녀는 두 번째 불효. 세 번째, 키가 안 자라가지고 성장주사를 맞아야 되면 세 번째. 대개 뒤에 댓글 보니까는 우리 아이는 두 가지네요, 우리 아이는 세 가지 다네요, 못 쓸 놈, 이렇게 다 붙여놨어요. 근데 여러분, 아니 뭐 낳아준 부모가 부족해, 어떤 사정에 의해 가지고 뭐 치아 교정, 누구 때문에 치아 교정하는 거예요? 드림 렌즈, 요거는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죠. 멋을 내느라고 뭐 색깔 있는 렌즈를 껴야 되니까. 잘 안 자라가지고 좀 남들처럼 좀 키가 좀 자랐으면 좋겠다, 성장주사 맞는 거, 그 정도를 불효를 한다면은 그건 뭐 애교예요, 애교. 누구나 자녀라면 그래도 상식선에서의 자녀라면 부모에게 효도하고 싶은 것은 다 같은 마음일 거예요. 나는 살아생전 불효를 해야지 작정하며 달려드는 진짜 불효 자식이 어디 있겠어요? 나름대로는 효도하고 싶고 부모님에게 말씀을 잘 듣고 부모님의 말씀 듣고 부모님을 잘 모시고 싶고 편안하게 해드리고 싶지만 현실은요, 이렇게 질문 던질 수 있어요. 여러분은 효자, 효녀입니까? 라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예, 맞습니다. 손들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를 비롯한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물론 나이 드셔가지고 이제 부모님 안 계시겠지만 어쨌든 우리 모두는 다 뭐예요? 효자가 효녀가 아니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세상에 효자는 없다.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이 말은 다른 말로 세상 자식들은 다 불효자다. 사실 시대가 많이 바뀌고 농경사회 이 친인척들이 함께 모여 살던 집성촌이라고 그러죠. 그런 예시대에는 다 건너 건너 있고 3대 보통 살기도 하고, 그래서 그 안에서 좁은 세상에 살면서 그것을 본받고 체면 때문에라도 그 일들을 감당했어야 돼요. 지금은 너무너무 복잡해가지고 부모님을 가까이 모시지 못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 상황과 형편, 시대적인 흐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불효자가 되어버리는 그런 시대적인 모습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도덕윤리 교육을 받아서 부모에게 효도해야 된다. 특별히 우리나라는 유교적인 성향이 아직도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경향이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시대가 바뀌었어요. 제가 늘 어버이 주일 되어지면은 부모가 받고 싶은 선물 5가지, 첫째는 현금 하면서 쭉 꼽았는데 이번에는 그거 안 합니다. 반대로 부모에게 효도하고 싶어서 드리는 것 5가지. 그러니까 부모에게 평소 하지 못하지만 꼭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5가지, 효도에 대한 반응 5가지. 뭔지 아십니까? 요거는 참고로 30대 이하 직장인들만 잡코리아라는 데에서 조사를 해놓은 거예요. 첫째, 사랑해요 라는 말을 못했다는 거. 사랑해요. 두 번째, 고마워요 라고 고맙다고 표현 못한 거. 세 번째, 미안해요. 잘못하고서 큰소리 뻥뻥 친 미안해요 라고 말 못했던 거. 네 번째, 나 때문에 힘들죠 라고 말하지 못한 거. 다섯 번째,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근데 보세요, 다 뭐가 불효라고 생각하냐? 이런 말을 못한 것이 불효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분석한 학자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이 시대, 뭐 MZ세대 지나가지고 이제 이 MZ세대가 주로 자녀 세대가 되어지는데, MZ세대의 효도관은 부모 부양보다 부모 이 부양, 이 부모를 잘 받들어서 편안하게 해드리는 부양보다 부모님과의 소통 교류를 효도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인데 그래요. 그러니까는 부모님들은 여전히 뭘 받고 싶어. 첫째, 현금. 둘째, 효도 관광 상품. 셋째, 가전제품. 넷째, 공연 영화 티켓. 이게 이제 올라섰어요. 이런 그 유명 가수들, 이런 가수들의 공연 영화 티켓들을 선물로 받는 걸 이제 세련된 부모님들이 원하신다고 5위에 올라 있어요. 근데 자녀들은 뭘로 하겠다는 거예요? 요거 말고 뭘로 하겠다고요? 요걸로. 시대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부모님은 여전히 뭘 원하신다고요? 요거를 원하시는데 자녀들은 어떻게 때우겠다고요? 요걸로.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그런 이미 출발점부터 다 자녀들은 불효일 수밖에 없어요.
성경에서까지 하나님께서 명하신 제5계명, 사람들에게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한 이 효에 대해서 참 우리는 여러 모습에서 참 안타깝지만 그렇지 못합니다, 효도를 다하지 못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다 불효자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씀을 거듭하여 주시는 것, 성경 여러 곳에 출애굽기에, 신명기에, 잠언에, 심지어 신약성경 에베소서에 여러 곳에 부모 효도에 대한 말씀을 거듭거듭 강조하여 주신, 구약에서의 율법뿐만 아니라 신약의 새 계명을 통해서도 내 부모에게 공경하라고 끝까지 이렇게 권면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22절을 보십시오. 왜 부모에게 효도를 해야 되는지. 첫째는 여기 보시면은 너를 낳은 아비에게 그랬어요. 낳았다. 결국은 늘 강조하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효도에 대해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나를 낳아주셔서 존재케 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육신의 혈통적으로 이렇게 낳아주셨다. 그것만으로도 우리의 부모님들은 공경을 받아 효도를 받아 마땅하다라는 것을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그랬어요. 그렇게 너를 낳은 어머니를 소홀히 하지 말아라. 그렇습니다. 흔히 뭐 반포지교에서 까마귀가 어떻게 했다, 뭐가 어떻게 했다 이런 동물의 비유를 들어서까지 동물의 효를 빗대어 사람을 교훈하는 일도 있지요. 세상 미물이라고 여기는 그런 짐승들도 효도를 보이는데 하물며 만물의 영장 으뜸이라고 하는 그런 인생이 낳아주신 부모님을 소홀히 한다? 그럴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 오늘 너를 낳은 부모 말씀을 듣고 또 공경하라. 두 번째는 하나님 명령이지요. 23절 진리를 하되, 뭐가 진리예요? 하나님 말씀이 진리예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효도를 강요하셨어요. 출애굽기 20장 12절 최초의 계명이지요. 10계명이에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레위기 19장 3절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부모를 경외, 하나님께 예배하듯이 부모에게 경외하라고까지 강조하셨어요.
신약인 에베소서 6장 1절에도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골로새서 3장 20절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라. 다 하나님 명령이에요. 하나님 명령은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마땅히 순종해야 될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반대급부로서 복을 약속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효도의 이 세 번째 인간의 도리를 다했을 때 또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첫째는 인간의 도리예요. 낳아주셨기 때문에 효도해야 돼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약속 있는 첫 계명, 사랑의 계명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더하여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신다고요? 효도하면 복 받기 때문에 내가 잘되고 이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장수의 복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복이 있는 약속이기 때문에 인간의 도리를 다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이 땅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에 우리는 당연히 효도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큰 틀에서 두 가지 소극적인 효도로서 오늘 22절 말씀하시죠. 청종 공경이에요. 청종 공경. 사실은 큰 틀에서는 같은 의미죠. 그 말씀을 잘 듣는다라는 것은 이미 공경하는 태도고, 공경한다면 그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죠. 이 말은 자녀로서 부모의 위치를 인정해주고 존중히 여기라, 이 말씀인 거예요. 시대가 바뀌니까 이 한 세대 한 세대는커녕 불과 1, 2년 사이에도 어마어마한 정보, 어마어마한 기술 이런 것들이 발전하기 때문에 부모 세대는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자녀 세대들보다 여러 문명의 이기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뒤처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요즘은 뭐 두세 살, 서너 살 된 아이들도요, 이거 가지고 얼마나 뭐 태블릿 가지고 또 휴대폰 가지고 얼마나 잘 가지고 놀아요. 가르쳐 주지도 않는데도 척척 찾아가지고 뭐 영상 보고 게임하고. 어른들은요, 얘야 안 보인다, 효도폰, 폴더블폰 펼쳐가지고 그것도 글씨가 작다 그래 큰 거 골라야 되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멀리 볼 것도 없이요, 뭐가 잘 안 돼가지고 요즘은 몽땅 생활하는 여기에 은행 송금도 해주죠. 뭐 주고받는 이것은 고사하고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모든 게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어떻게 그걸 쓰지? 두려운 거예요.
모르겠는 거예요. 귀찮은 거예요. 그러니 자녀들보다 이런 정보 능력이나 모든 것들이 참 부족하단 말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갈 수 있겠느냐고요. 그러니 자연히 부모 세대는 자녀 세대들보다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 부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녀들이 답답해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아니, 이것도 못하세요. 뭐 하려면 자꾸 불러제끼고 참 어려워요. 뭘 하나 쓰는 것도 어려워요. 몇 주 지났는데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우리 김 목사님한테. 목사님, 자기너들이 찾으시는데요. 왜 그러니까 집에 못 들어가신대. 그래가지고 쫓아 내려왔죠. 보니까는 이 번호 키 이게 바꿔놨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손잡고 갔죠. 갔는데 제가 하니까 되더라고요. 이게 익숙하지 않으니까 조금 바꿔놔 버렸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어쩔 수 없는, 몰라서라기보다는 시대적으로 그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이걸 따라가는 빠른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나름대로 뭐 노력을 하고 애를 써도 이 빠른 문명의 이기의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같은 번호키인데도 이걸 바꿔버리면은 또 익숙하지가 않은 거예요. 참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니까 소극적인 효도라는 것은 부모님을 부모님으로 인정하는, 그래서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어미에게 복종하라, 경히 여기지 말라라는 소극적인 방법에서 더 적극적으로는요, 24절 25절이죠. 즐겁게 하라, 기쁘게 하라는 거예요. 그 삶을 노후에 좀 편안하게 해드려라, 이 말씀이에요. 한마디로 뭘 어떤 이벤트를 하고 뭔가 잔뜩 안겨드려서 만족함을 누리게 하라는 게 아니고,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젊은 세대들이 말하는 것처럼 소통을 잘해서 그 마음이 흡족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것, 이게 오히려 더 적극적인 그런 효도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육신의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 영의 부모이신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십계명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효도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요 인간의 도리예요. 하나님은 우리 모든 자녀들이 부모에게 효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어요. 효도는 하나님 사랑이다. 왜요? 눈에 보이는 부모님 사랑하지 않는데, 효도하지 않는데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하고 믿고 따를 수 있다? 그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효도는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효도하는 것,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 명령 따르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효도는 하나님 사랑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효도는 하나님 사랑입니다. 효도는 하나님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더 열심히 교회 밖의 사람들보다 더 힘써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효도는 사람의 도리요, 효도는 성도의 의무요, 효도는 하나님 사랑이요, 또한 효도는 그 육신의 관계에서의 부모를 사랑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한 번씩 그런 예를 들지요. 개성 근처에 있는 한 시골 마을에 효자가 살았어요. 또 어머니가 병이 드셨는데 이제 얼마 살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들이 너무 안타까워서 어머니, 어머니 뭐든지 들어드릴 테니까 제발 좀 병을 나으세요. 그랬더니 아들아, 내가 평생 임금님 얼굴 한번 봤으면 좋겠다. 그게 가당한 일일까요? 임금님 얼굴을 어떻게 보느냐고 일반 백성이. 그런데 이 효자인 아들은 그 어머니의 간절한 소망이라고 생각하니까 그 어머니를 들쳐업고 먼 길을 가서 개성 임금이 있는 궁궐에 가서 자초지종을 얘기하고 들이닥쳤어요. 신하들의 얘기를 들은 임금님이 그 내용을 들으니까 가상하거든요. 야, 세상에 어느 앞이라고 할 수 있고 그 어머니를 모시고 먼 길을 오고 또 효도하겠다고 임금님 얼굴 좀 한번 보여주세요. 그럴 수 있겠느냐고요. 감히 일반 백성이 너무 기특히 여겨서 그 임금님이 친히 어머니에게 나타나서 내가 임금이요 라고 보여주었고 그 아들에게는 금 100냥이라는 큰 상을 내렸어요. 이 아들이 어머니를 모시고 돌아갔는데 이런 소문이 나자 동네에 욕심 많은 불효자식이 있었어요. 이 소식을 듣고 나도 좀 해봐야지. 그래가지고 가기 싫다는 어머니 들쳐업고 개성까지 쫓아간 거예요. 이미 소문이 다 났기 때문에 임금님도 알고 있던 거예요. 신하들이 아유 왕이시여, 저런 못된 불효자식 싫다는 어머니 업고 와가지고 그 상 받으려고 저런 못된 놈을 곤장 쳐서 보내야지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이 임금님이 아니다. 그래서 직접 그 불효자식 어머니에게 나타나셔가지고 똑같이 황금 100냥을 상으로 주는 거예요. 신하들이 생각해보고, 아니 임금이시여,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을 합니까? 그랬더니 이 임금님이 하시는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효도는 흉내만 내도 아름다운 것이니라. 효도는 흉내만 내도 아름다운 것이다. 효도 안 됩니까? 흉내라도 내라는 거예요. 흉내, 흉내, 흉내. 뭐 웃음 박사, 웃음 치료한 여러 갈 때 할 때 사람이 진짜 즐겁지 않은데도 막 그냥 헛웃음이라도 웃으면 엔돌핀이 나온다고 그래요. 그렇죠? 흉내만 내고 웃어도 진짜 웃겨서 웃는 게 아니고 그냥 웃어도 엔돌핀이 나온다고 그래요. 무슨 말입니까? 효도 안 됩니까? 흉내만 내세요. 흉내. 흉내만 내도 부모님은 좋아하신다니까는요. 그게 효도라니까는요. 흉내만 내는 것도 효도예요. 그러므로 진정한 효도, 그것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죠. 청종. 일단 귀담아 들으세요. 뭐 지나간 옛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 나이 연세 드신 부모님을 모시면은요, 레파토리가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어. 제가 결혼하고 38년인데 제가 듣는 레파토리 수십 번 수백 번 들었어. 똑같아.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어떻게 해요? 그래도 저는 우리 장인 장모님에게 좀 어려운 존재인데, 제 막내 동서는 아, 이 친구는 대단해. 와가지고 친아들보다 더 잘해. 와가지고 뭐 안개 벗고 막 얼마나 애교를 부리는지 부럽기도 하는데 안 돼. 와가지고 뭐 훌러성훌러성 벗고 달아다니고 뭐 어머니 비비대고 막. 예. 근데 이게 안 돼요. 처음 관계부터 이게 안 되고, 지금도 우리 장모님은 꼭 목사님 안녕히 가세요. <laughs> 동네 방네 소문을 다 내셔. 그냥 민망해가지고 아이고 그러지 마세요. 무슨 소용이 있어요. 뭐 그냥 평생 40년 가까이 아직도 어려운 사위야. 근데 막내는 만만한 것 같아. 여러분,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잘 들어주는 청종, 그 다음에 존중해주는 공경, 같은 의미예요 사실은요. 부모를 부모로서 인정해주는 것. 연세도 드시고 여러 지능 기술 뭐 여러 가지가 떨어지고, 심지어는 또 아무래도 경증이라도 치매나 이런 거 오면 여러 가지 답답한 상황들이 많이 벌어져요. 막 치게 되어지고 싸우고요. 그래도 존중해야 돼요. 공경해야 돼요. 업신 여기지 말라. 여기 경히 여긴다라는 것은 경홀히 여긴다. 정확한 한글로 표현하면 우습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홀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라는 것은요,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에서 자주, 요즘 아이들 말로 그랬죠? 뭐라고요? 사랑해요, 미안해요, 고마워요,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아, 이거라도 잘하라는 거, 이거라도. 예? 효도는 하나님 사랑입니다. 오늘 이런 효도를 할 때 내 생명이 길고 장수하고 이 땅에서도 복을 주시겠다 그랬어요. 이런 효도하는 자녀에게 그 자녀가 또 그 부모에게 효도해서 대를 이어서 효도할 수 있어요. 왜요? 보고 배운 바가 있기 때문에. 결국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에 효도, 부모에게 효도는 마땅한, 더 나아가 복받는 귀한 일이기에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누구라도 나는 효자입니다라고 나눌 수 없는 다 불효자들이지만 불효자로서 그래도 효도에 힘쓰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시는 복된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